자,
모든 편집 시스템은 이제 어떤 기기로 화면이나 찾기 위해 빨리 감기를 할 필요 없이 어떤 비디오 숏이나 장면으로의 임의적 접근을 가능하게 하는 비선형 컴퓨터 기반 시스템이다. 비선형 시스템은 슬로우 모션, 마이크, 그리고 비디오와 같은 다양한 특수 효과를 만들 수 있다. 디지털 비선형 시스템의 또 다른 주요 특징은 편집자가 비디오 테이프를 빨리 감거나 되감는 데 시간을 들일 필요 없이 원하는 숏이나 장면을 찾는 것을 쉽게 해주는 그것의 임의적 접근 과정이다. 비선형 편집으로는 숏이나 장면을 프로그램의 어디에나 쉽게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으며, 컴퓨터는 프로그램의 길이를 자동으로 조정한다. 선형 편집은 사역의 오류를 작성하는 것과 같다. 만약 실수가 생겼거나 새로운 정보가 추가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면 전체를 다시 작성해야 한다. 비선형 편집은 반면 워드 프로세싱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과 같다. 만약 실수가 생기면 그것은 몇 번의 키 입력으로 쉽게 삭제되고 수정될 수 있으며, 새로운 정보가 쉽게 추가될 수 있다.
얘들아, 우리 영어로 같이 한번 외워보자. 다 같이요. 되감다, rewind. 칠판 같이 볼까요? 자, 선이라는 겁니다. 다 같이요. 외워보자. line.
Line,
자, 이거 형용사야. 선으로 된 거야. linear.
linear,
그 다음에 비선형이에요. non-linear.
non-linear.
자, 그러면 영어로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내용 파악을 해보자. If you like this video, please 구독 버튼, subscribe here.
조태꾸알.
자, 이제 요게 들어갈 걸 찾는 거죠. 바로 요거죠. 이와는 대조적으로라는 거죠.
네.
자, 비선형적 이런 편집은요. 자, 이 편집을 함에 있어서 비선형이라는 얘기, 뭔가 중간에 뭔가 끼어들거나 이런 의미죠. 이런 비선형 편집은요, is like 뭐와 유사하냐면 using a word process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든 편집 시스템은 현재로서, now로서는 비선형 프로그램 기반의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요, 뭐를 허용하냐면요, 무작위적인 이런 접근, random access를 허용합니다. 어떤 비디오 샷이나 어떤 장면이죠. 샷이에요. 또는 어떤 scene, 장면이죠. Without, 너무나 이것을 다시 찾기 위하여 fast forward, 앞으로 감기 하거나 fast reverse, 뒤로 감기를 할 필요 없이 무작위적으로 어떤 영상의 그런 특정 샷으로 들어가도록 허용하는 시스템이 바로 비선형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 문장 계속 한번 볼까요? 이런 non-linear 시스템, 비선형 시스템은 일련의 특수효과, special effect를 창출하는데, 만드는데요. Such, 이런 특수효과는 뭐가 있냐면 such as와 같이 slow motion, wipe라는 효과, 그 다음에 dissolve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Another highlight of a digital non-linear system is 했어요. 또 다른 그런 디지털 비선형 시스템의 핵심 하이라이트, 가장 중심 부분은요. is가 동사네요. 바로 이 시스템의 무작위적인 접근 과정입니다. 이 무작위적인 접근은요, 뭐를 쉽게 만드냐면요, 어떤 특정 편집가가 의미상의 주어죠. 자, 특정 편집 에디터가 자기가 바라는 샷이에요. 바라는 장면이나 이러한 여러 가지 짧은 영상을 찾기가 수월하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해보자. 자, 여기 쭉 보시면 근데 뭐 할 필요가 없어요. Having to spend time fast forwarding or rewinding videotape 했어요. 앞으로 빠르게 감기 할 필요 없고요. 또한 rewinding, 영상을 뒤로 감을 필요가 없이 중간에 무작위적으로 랜덤하게 접근이 가능한 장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 자, 이 비선형 편집과 함께 이런 여러 가지 숏, 짧은 영상, 이 샷 한번 찰칵하는 거예요. 이 샷 이거 자체가 사진을 찍기죠. 찍기. 또는 이런 장면들, 이런 것들이 쉽게 추가되거나 제거가 될 수 있다. 어디에서나 장소를 무관하게 in the program. 그리고 이 컴퓨터는요, 결국 이 프로그램의 길이를 자동적으로 조정한다 했습니다.
이번엔 이제 선형 편집이 나옵니다. 이 linear editing은요, 과거에 was like 뭐와 같았냐면 composing a paper on a typewriter 했어요. 타자기 알죠, 여러분?
네.
타자기에다가 종이를 마치 compose, 작성하는 것과 유사했습니다. 만약 어떤 실수가 만들어지거나 혹은 그런 새로운 정보가 추가될 필요가 있다면 말이죠. 전체 모든 종이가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재작성, retype이 되어야 했다라는 불편함이 있었죠. 맞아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맞죠? 되게 그 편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고된 작업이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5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비선형의 경우에는, 비선형 편집일 경우에는 다르죠. 만약 실수가 발견되고요. 그렇다면 쉽게 삭제, delete 되거나 혹은 몇 가지 키보드 stroke, 타자 치는 것과 더불어 수정이 가능하다. 그리고 새로운 정보가 쉽게 추가가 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 그래서 이 비선형 편집의 어떤 그런 장점 이야기가 나오네요. 정답은 5번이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자, 잘 됐지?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요거 아까 한글로 읽어봤잖아.
네.
야, 영어로 한번 들어보자. 자, 선생님이 영어로 한번 들려줄게요.
Nonlinear editing, on the other hand, is like using a word processing program. All editing systems are now nonlinear computer-based systems that allow random access to any video shot or scene without having to fast forward or fast reverse to find it. Nonlinear systems can create a range of special effects, such as slow motion, wipes and dissolve. 1. Another highlight of a digital nonlinear system is its random access process that makes it easy for an editor to find desired shots or scenes without having to spend time fast-forwarding or rewinding videotape. 2. With nonlinear editing, shots or scenes can be easily added or removed anywhere in the program, and the computer adjusts the program length automatically. 3. Linear editing was like composing a paper on a typewriter. 4. If a mistake was made or new information needed to be added, the whole piece had to be retyped. 5. If a mistake is made, it is easily deleted and fixed with a few keystrokes, and new information can be added easily. Asterisk linear, see on Hyung-D.